우리 모든 종교 생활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은 복 주세요, 이게 아닐까 싶어요. 여러분들은 아니라는 <laughs> 표정이신데 저는 그 마음이 있는데요. 하나님 복 주세요. 여러분들도 아마 대부분 그러실 겁니다. 이런 마음이 전혀 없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그러나 그 복의 그 복을 받은 그 결과에 대해서는 만큼은 우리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 확연히 다릅니다. 기독교에 있어서 진짜 복은 복 받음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너는 복의 근원이 되라 이러셨거든요. 하나님 말씀에 너는 세상 모든 나라와 민족의 제사장 나라가 되라 했거든요. 제사장 나라. 제사장의 나라는 자기만 복 받는 게 아니거든요. 축복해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비유로 든다면 죽음의 바다인 사해처럼 무조건 물을 다 받아들이는 그런 사해가 되지 말고, 죽음의 바다가 되지 말고 생명의 바다인 갈릴리 바다가 되라는 것이죠. 받고는 흘려보내는. 받고는 흘려보내는. 여러분 모두 다 그런 복 있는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복의 통로 되기를 축복합니다. 복의 통로 되어야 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내용은 홍수가 끝나가는 장면이지요. 이제 드디어 비가 그치고요. 물이 잦아들고요. 봉우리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제 마른 땅에 내려서 노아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다는 내용까지 그렇게 봉독하였습니다. 근데 이 노아의 이야기를 이렇게 보면서 문득, 야, 노아 할아버지 때문에 오늘의 내가 있구나. 예? 노아 할아버지마저 그때 당시 없었다면 이 세상은 다 끝나버렸겠구나. 다 하나님이 아예 물로 다 쓸어버렸겠구나. 아예 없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노아 한 사람 때문에 세상이 다시 기회를 얻었고, 노아 한 사람 때문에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노아 한 사람 때문에 실망했던 세상을 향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 축복해 주셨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야, 이 노아 같은 한 사람 참 있었으면 좋겠다. 하나님의 생각을 이렇게 바꿔놓는 사람, 예? 심판에서 다시 시작하실 축복으로 바꿔놓는 그 한 사람. 참 노아 할아버지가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도 들면서 야, 나도 노아와 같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떠세요? 한 번 사는 인생 노아와 같은 사람이 되면 근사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나 하나 때문에 복을 받는다면, 나 하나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이 복을 받는다면, 나 하나 때문에 나의 가문이 복을 받는다면, 예? 조씨가 장씨 집안으로 시집와서 장씨 집안이 복을 받았어. 남의 집안 얘기나 하고 아멘 안 하시는 거예요? <laughs> 다 불러드려요 지금? <laughs> 그러기는 어렵잖아요. 예를 들어서 한 집에 한 거예요. 그죠? 여성분들, 또 남성분들, 맞죠? 나 하나 때문에 노아 할아버지 하나 사람 때문에 온 인류가 다 시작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나 하나 때문에 내 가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다시 축복으로 이게 기울어진다면 이게 이리로 갔다가 이쪽으로 다시 기울어진다면 얼마나 근사한 일이겠어요. 나 하나 때문에, 우리 베델교회 때문에 우리 마을이 축복을 받는다면, 우리 규화가 저기 있는데 규화 하나 때문에 팔봉중학교가 복을 받는다면, <laughs> 본인은 아멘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얼마나 근사한 일이겠어요. 그죠? 얼마나 근사해요. 정말 근사한 일이죠. 그대 그 사람을 가졌는가라는 시가 있어요. 참 이 시 멋져요. 한 세 구절만 한번 읽어드려 볼게요. 그대 그 사람을 가졌는가 하는 시예요. 만리길 나서는 길 처자를 내맡기며 맘 놓고 갈 만한 사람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 다 나를 버려 마음이 외로울 때 저 맘이야 하고 믿어지는 그 사람 그대는 가졌는가. 탔던 배 꺼지는 시간 구명대 서로 사양하면서 너만은 제발 살아다오 말할 그 사람 그대는 가졌는가. 아, 참 이 시 근사하지 않나요? 이런 사람 가지면 얼마나 행복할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돈이 많다고 다 행복한 건 행복할 수도 있지만 아닌 경우도 있죠. 지금 대통령이 되려고 아주 동분서주합니다. 그래서 권력을 딱 얻으면, 권력을 딱 잡으면 다 행복할까요?
글쎄요, 참 우리나라 대통령 좀 근사한 대통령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퇴임 이후에 더 근사한 그런 대통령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언론에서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독일의 그 엄마 리더십을 가진 총리가 퇴임을 했는데 참 멋지게 퇴임했다라고 그렇게 논평하는 것을 봤습니다. 그런 대통령이 좀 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어요. 권력을 잡았다고 다 행복할까? 골치 아픈 일도 많다. 그런데 그대 그 사람을 가졌는가 하는 이 시에 나오는 그 사람, 그 사람 가졌으면 참 행복하겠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이제 만리길을 떠나는데, 아, 친구야 미안하다. 어디 내 아내와 아이들을 맡길 사람이 없단다. 미안하다 친구야. 내 아내와 내 자녀들 좀 맡아다오. 그렇게 얘기했더니 그 친구가 미안? 야, 니랑 나랑 그런 거 맡기면서 그런 일 부탁하면서 미안하다느니 그게 무슨 니랑 나랑 그렇게 말할 친구냐? 걱정하지 마. 와, 이런 친구 하나 둔다면 진짜 행복하지 않겠어요? 진짜 행복하겠죠. 오히려 미안하다고 말하는 것 자체가 오히려 더 미안한. 또 온 세상이 나를 다 버려서 다 등져서 너무너무 외로울 때 무슨 이유가 있어서 그렇겠지. 아니, 그 사람이 그런 사람이 아니야. 무슨 이유가 있어서 그랬겠지. 야, 이렇게 믿어주는 한 사람이 있다면 참 행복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하나님의 행복, 하나님이 가지신 행복도 이런 행복이 아닐까 생각해 보는 거죠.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 만들어 놓고 행복하셨어요? 불행하셨어요? 행복하셨죠. 아주 기쁘셨죠. 만물을 창조하신 후에 우리 인간에게 이 만물을 다스릴 권한을 주신 후에 하나님은요 참 기쁘고 행복하셨어요. 여러분, 이 세상 모든 생물을 누가 만들었다고 우리는 믿습니까? 말씀 좀 해보세요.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만드신 이가 누구입니까? 하나님. 우리는 그렇게 믿죠. 하나님이라고. 그러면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만드신 그 생물을 만들었는데, 그 하나님께서 만드셨는데 그 만든 하나님 만드신 그 생물의 이름은 누가 지어줬습니까? <laughs> 예? 보셔요. 우리 성경 찾아보시자고. 2장 19절. 2장 19절.
자, 읽어보겠습니다. 2장 19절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멘. 자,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각 생물을 다 만드셨다고. 아멘이시죠? 네, 우린 그걸 믿어요. 네, 이건 과학적으로 증명하기 참 어려운 거예요. 네. 우린 그래서 이걸 믿는 거죠. 믿음으로. 네. 그러면 이 각 생물을 누가 이름을 지어줬다고요? 아담이 지어줬어요. 자, 그러면 이 얘기 무슨, 근데 이름을 아담이 지어줬는데 그대로 이름이 되었대요? 아니면 야, 이름 잘못 지었어. 지워, 바꿔. 임마 거기 코끼리라고 지어야지 그거를 사자라 지으면 어떻게 하니? 바꿔, 바꿔. 그렇게 하셨어요? 안 그러셨어요? 안 했어요. 그대로 되었다는 얘기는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께서 지렁이라고 짓고 싶은 그 마음대로 아담도 저거 지렁이라 해요 라고 했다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과 아담의 뜻이 어떻게 해요? 다 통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아담에게 이름 지어주는 걸 맡겨놓고 그 이름 짓는 걸 보시고 얼마나 마음이 좋으셨겠어요. 얼마나 마음이 행복하셨겠어요. 딱 내 마음에 맞게 딱 내가 좋도록 그렇게 이름을 지어가니까 하나님이 참 행복하셨을 거다. 그대 그 사람을 가졌는가? 그 시를 지어오면서 야, 너네들 그 사람 가졌냐? 난 아담 가졌다. 하나님 이러지 않으셨겠어요? 참 행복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의 행복을 주었던 인간이 창세기 6장으로 오면 타락함으로 하나님의 뭐가 돼요? 근심이 되었어요. 근심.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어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신 것을 후회할 만큼 그렇게 죄로 간영한 인간이 되어버렸어요. 그렇게 하나님의 기쁨이었던 사람이 타락해서 기쁨이 다 없어졌을 때 한 사람이 하나님 눈에 띄는 거예요. 그 한 사람이 누구예요? 노아예요, 노아. 만약 그 노아가 없었다면 온 세상 큰일 날 뻔한 거죠. 그 노아 한 사람 때문에, 그 유일한 노아 한 사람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인간에게 기회를 주시는 거죠. 다시 한번 심판에서 축복으로 바꾸어 새로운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거죠. 여러분 욕심 있으세요? 없으세요?
오늘 저는 있어요. <laughs> 저는 욕심 있어요. 제 안에 욕심 주머니 있어요? 있어요. 그런데 우리 안에 있는 그 욕심 주머니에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싶어요. 이것을 욕심 주머니 좀 채웠으면 좋겠어요. 따라서 한번 해봅시다. 하나님, 저 하나님이 기쁨이 되고 싶어요. 같이 해봅시다. 하나님, 전 하나님 마음에 드는 사람 되고 싶어요. 네, 여러분 안에 다 욕심 주머니 있잖아요. 욕심 주머니 없는 사람 어디 있어요? 근데 거기에 다른 거 채워놓지 마시고 그런 거 하나 좀 채워놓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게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지. 진짜 그게 교회 다니는 사람이지. 그게 진짜 한 신앙인이지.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지. 그 아까 우리 찬양했듯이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주, 그렇게 고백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싶어요. 하나님, 나 하나님 마음에 드는 사람 되고 싶어요. 내 마음의 욕심 주머니에 그거 넣어놓고 사는 사람이 진짜 예수님을 나의 왕, 나의 주로 모신 사람이죠. 그 사람이 이제 세례받은 사람이죠. 그 사람이 성도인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그러실 거예요. 야, 내가 너 하나 때문에 내가 참는다. 야, 내가 너 하나 때문에 니네 가문에 기회를 다시 한번 주마. 야, 너 하나 때문에 니네 가족에게 내가 다시 한번 축복의 샘을 열어줄게. 야, 벧엘교회 때문에 안 되겠다. 이 팔복면이, 이 서산이 다시 한번 복을 받을 수 있게 해줄게. 야, 한국 교회 때문에 한국이 다시 한번 일어나게 해줄게. 와, 이게 교회 역할이거든요. 이게 성도의 역할이거든요. 이게 세상 열방 만방의 제사장이 된다는 것이거든요. 에스겔서 22장 30절 말씀 참 좋아요. 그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야, 무너진 데를 막아설 한 사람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하세요. 성벽이 허물어졌어요. 여기서 성벽이란 어떤 하나님 앞에서의 정의의 성벽인 거예요. 공의의 성벽인 거예요. 선함의 성벽인 거예요. 예배의 성벽인 거예요. 기도의 성벽인 거예요. 찬양의 성벽인 거예요. 근데 그 성벽이 무너졌어요. 뭔 예배가 없어졌고 찬양도 없어졌고 기도도 없어졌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는 살아가는 공의도 선함도 의로움도 없어진 그런 세상 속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그런 세상을 어떻게 하셔요?
심판하고자 오신다 이거예요. 그럴 때 그 무너진 성벽 한쪽에 서서 하나님 한 번만 기회 주십시오 하고 그 무너진 데를 막아설 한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의 마음은 심판이에요, 축복이에요? 말씀 좀 해보세요. 하나님의 마음은 심판이에요, 축복이에요? 벌 주고 싶어 하세요? 복을 주고 싶어 하세요? 복을 주고 싶어 하시는 게 하나님 마음이라고요. 그러나 하나님은 또 공의로우신 하나님이기에 죄에 대해서는 또 참지 않으시는 분이라고요. 그러므로 성벽이 무너졌어요. 공의가 없어졌어요. 선함이 없어졌어요. 악이 가득해요. 그러니까 하나님 가만히 계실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 계신 의로움이, 그 정의가 가만히 계실 수 없어서 그것을 심판하러 가시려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 마음엔 심판이 아니라 뭐라고요? 복주심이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심판하러 가시지만 누군가가 좀 한 사람이라도, 단 한 사람이라도 거기 막아서서 하나님 한 번만 더 기회 주세요라고 말하는 한 사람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한 사람 때문에 어떻게? 심판으로 가시던 하나님이 돌이키시겠다 이거예요. 기다리겠다 이거예요. 다시 한번 기회 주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에스겔서 22장 30절 그 말씀 하시는 거예요. 전 그 말씀 참 좋아요. 야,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 이렇구나. 그러면 저 여러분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져서 바로 그런 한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자, 그러면 하나님의 기쁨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기쁨의 사람이 될까? 이게 여러분 가능한 일일까? 어려운 일은 아닐까? 본래는 어렵진 않았어요. 규민이가 저에게 기쁨이 될까요? 안 될까요? 얘기 좀 해보세요. 규민이가 저의 기쁨이 될까요? 안 될까요? 되죠. 말할 것도 없죠. 되죠. 원래 부모는 자식의 존재 자체로 그냥 기쁜 거죠. 규민이가 지금 뭘 했기 때문에 기쁜 게 아니라 그냥 있어서 기쁜 거죠. 있어서 기쁜 거죠. 규하도 마찬가지예요. <laughs> 그죠? 서운해할까 봐. 하나님도 원래 우리를 바라보실 때 우리가 무엇을 해서 기쁜 것이 아니라 그냥 존재 자체로 우리를 기뻐하세요. 이걸 믿으시기 바래요. 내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리로다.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바라보시고 그냥 존재 자체로 너무 기쁘셔요. 이것이 원래 하나님이 디자인해 놓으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죠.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보고 후회하시고 홍수로 쓸어버릴 만큼 하나님의 아픔의 존재가 됐어요. 하나님의 걱정거리가 됐어요. 하나님의 근심거리가 됐어요. 왜? 선악과 따먹고 타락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불순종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이 어려워졌어요? 쉬워져요? 어려워졌어요.
그런데 이거 뒤집어 놓으시려고 한 분이 오셨죠. 원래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이 쉬웠던 존재인데 하나님이 이제 타락해서, 우리가 타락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이 너무 어려운 존재가 돼버렸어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이 쉬운 존재였는데 타락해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쪽으로 자꾸 기울어지는 존재가 돼버렸어요. 이런 우리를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으시려고 한 분이 오셨죠. 누가 오셨어요? 예수님이 오셨죠. 아멘. 그래서 성탄절이 우리 기쁨의 절기 아닙니까? 그 예수님께서 오셔서 뭐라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이러셨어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사람이 완전히 거듭났을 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이거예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 이거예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 마음에 들 수 있다 이거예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 이거예요. 그죠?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 이것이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이라 이거예요. 그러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 성령 받는 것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그 예수님을 바라보는, 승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야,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내가 약속한 성령을 기다려라 하셨어요. 그리고 그 약속을 믿고 제자들이 기도할 때 성령의 충만한 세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아멘. 아멘. 그 성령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또 여러분이 잘 아시는 말씀 해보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찾으라 그리하면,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그게 기도에 대한 말씀이잖아요. 근데 그게 마태복음 7장에도 있고요, 누가복음 11장에도 나오는데, 누가복음 11장에는요 조금 뒤에 덧붙인 말씀이 있어요. 거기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하세요. 무슨 말씀이죠? 우리 기도해야 될 기도의 제목이 많이 있지만 일용할 양식도 구해야 되고, 출산, 잉태, 또 병고침, 또 합격, 뭐 이런 것들 많이 구해야 되겠지만, 야, 왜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에 대해서 안 구하니? 그거 좀 구해봐. 내가 줄게. 내가 성령을 줄게. 성령의 충만함을 줄게. 하나님 마음이 그것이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충만한, 성령으로 거듭남, 이것을 간절히 사모하길 바랍니다. 하나님 주기를 원하신다고요. 따라서 한번 해봅시다. 성령으로 거듭나기 원합니다. 같이 간절한 마음으로 해보세요. 성령으로 거듭나기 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기 원합니다. 예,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 하나님 기쁨이 되는 거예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거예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 하나님 나를 보게 되는 거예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 하나님 나에 들어가는 거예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게 그래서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이 주고자 하신다 이거예요. 구하는 자에게 주시지 않겠냐? 주겠다는 거죠. 주겠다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 성령을 주세요. 성령으로 거듭나게 해주세요. 성령의 충만함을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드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소원하셔야 돼요. 소원하셔야 돼요. 그러면서 성령으로 거듭남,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면서 행해야 될 것 딱 한 가지 있어요. 이거 하나 생각해 두세요. 사도행전 5장 32절에 보면 성령에 대해서 이런 표현이 있어요. 순종하는 사람에게 주신 성령, 이런 말씀이 있어요. 따라서 한번 해보시다. 순종하는 사람에게 주신 성령. 순종하는 사람에게 주신 성령. 성령을 주시는데 순종하는 사람에게 주신다 이거예요. 그죠? 성령이 거듭나길 바라면서 성령이 충만하기를 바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한다면 그 앞뒤가 안 맞는 거잖아요. 그럼 배부르기를 바라면서 밥 먹기를 거부하면 돼요? 안 되는 거죠. 추수하기를 바라면서 씨앗을 뿌리지 않으면 이거 앞뒤가 안 맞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가 성령의 거듭남을 바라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바라면서 성령으로 기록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순종하려고 하지 않는다면 이게 앞뒤가 안 맞는 거죠. 앞뒤가 안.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어떻게 행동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한 분만 아멘 하셨어요. 이 지금 처음 듣는 얘기가 아닐 텐데. 우리 지금 몇 주 계속 그거 우리 같이 해보자 그러잖아요. 하루에 몇 번? 한 번, 딱 한 번만이라도. 어떻게 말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어떻게 행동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예? 내 아내에게, 내 남편에게, 저 사람에게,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말하면, 어떻게 행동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하루에 몇 번? 딱 한 번만이라도 해보라 이거예요.
그렇게 한 번이라도 자꾸 자꾸 시도하면 그것이 말씀에 뭐예요? 순종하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성령을 거듭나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십니다. 아멘. 그렇게 순종하는 자는 영혼에게 반드시 성령으로 거듭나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됩니다. 노아와 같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노아처럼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 하나 때문에 내 가정에 대한 하나님의 생각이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나 하나 때문에 우리 가문에 대한 하나님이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그런 근사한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때문에 우리 마을이 축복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와 같은 삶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